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섭리의 완성을 볼 때이기 때문에 진실을 알아. 하늘 부모님의 꿈이 무엇이며 인류의 소원이 무엇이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많은 종교가 등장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크게 보아 개인 구원입니다. 그러나 창조주의 창조 원칙은 가정 완성입니다. 하늘 부모님 성회에서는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하늘 부모님이 바라시는 자격을 갖추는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는 축복을 받아야 하며 축복 가정으로서의 책임을 하는 길만이 영원한 지상 천국, 천상 천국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하늘 부모님의 참 자녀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날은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하늘이 준 이 황금기, 이 축복을 놓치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서 오늘 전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천일국의 완벽한 자격을 갖추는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이 되라고 축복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한 전국의 축복가정과 식구 평화대사 여러분, 은혜로운 시간을 하늘이 허락하시사 나는 제일 지구 경인국의 국화로 어젤리아를 줄 것입니다.
이 철쭉은 봄의 꽃으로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의 꽃말은 사랑의 즐거움입니다. 나는 경인국 여러분들이 경인국만 아닌 전국에 이 꽃말처럼 사랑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실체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참 부모님의 교육을 받아 하늘이 축복한 선민으로서의 그 사명과 책임을 다하는 민족이 되어서 세계 앞에 우뚝 모범국으로서 설 수 있는 이 경인국이 견인차의 역할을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일지구에 이 어젤리아의 국화를 주는 것은 여기는 이 나라를 대표하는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바르게 하늘 섭리를 알아서 천일국의 백성으로서 충과 효를 다하는 이 한민족이 되기를 바라서 이 경인국에 어젤리아를 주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섭리의 완성을 볼 때이기 때문에 진실을 알아. 하늘 부모님의 꿈이 무엇이며 인류의 소원이 무엇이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많은 종교가 등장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크게 보아 개인 구원입니다.
그러나 창조주의 창조 원칙은 가정 완성입니다. 하늘 부모님 성회에서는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하늘 부모님이 바라시는 자격을 갖추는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는 축복을 받아야 하며 축복 가정으로서의 책임을 하는 길만이 영원한 지상 천국, 천상 천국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하늘 부모님의 참 자녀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날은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하늘이 준 이 황금기, 이 축복을 놓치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서 오늘 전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천일국의 완벽한 자격을 갖추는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이 되라고 축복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한 전국의 축복가정과 식구 평화대사 여러분, 은혜로운 시간을 하늘이 허락하시사 나는 제일 지구 경인국의 국화로 어젤리아를 줄 것입니다. 이 철쭉은 봄의 꽃으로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의 꽃말은 사랑의 즐거움입니다. 나는 경인국 여러분들이 경인국만 아닌 전국의 이 꽃말처럼 사랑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실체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참 부모님의 교육을 받아 하늘이 축복한 선민으로서의 그 사명과 책임을 다하는 민족이 되어서 세계 앞에 우뚝 모범국으로서 설 수 있는 이 경인국이 견인차의 역할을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일지구에 이 어젤리아에 국화를 주는 것은 여기는 이 나라를 대표하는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바르게 하늘 섭리를 알아서 천일국의 백성으로서 충과 효를 다하는 이 한민족이 되기를 바라서 이 경인국에 어젤리아를 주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이제 섭리의 완성을 볼 때이기 때문에 진실을 알아. 하늘 부모님의 꿈이 무엇이며 인류의 소원이 무엇이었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많은 종교가 등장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는 크게 보아 개인 구원입니다. 그러나 창조주의 창조 원칙은 가정 완성입니다. 하늘 부모님 성회에서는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하늘 부모님이 바라시는 자격을 갖추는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는 축복을 받아야 하며 축복 가정으로서의 책임을 하는 길만이 영원한 지상 천국, 천상 천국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하늘 부모님의 참 자녀가 되는 길입니다. 오늘날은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하늘이 준 이 황금기, 이 축복을 놓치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서 오늘 전 세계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천일국의 완벽한 자격을 갖추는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이 되라고 축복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한 전국의 축복가정과 식구 평화대사 여러분, 은혜로운 시간을 하늘이 허락하시사 나는 제일 지구 경인국의 국화로 어젤리아를 줄 것입니다. 이 철쭉은 봄의 꽃으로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의 꽃말은 사랑의 즐거움입니다. 나는 경인국 여러분들이 경인국만 아닌 전국에 이 꽃말처럼 사랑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실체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참 부모님의 교육을 받아 하늘이 축복한 선민으로서의 그 사명과 책임을 다하는 민족이 되어서 세계 앞에 우뚝 모범국으로서 설 수 있는 이 경인국이 견인차의 역할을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일지구에 이 어젤리아에 국화를 주는 것은 여기는 이 나라를 대표하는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바르게 하늘 섭리를 알아서 천일국의 백성으로서 충과 효를 다하는 이 한민족이 되기를 바라서 이 경인국에 어젤리아를 주었습니다. 사랑합니다.